응, 장군이 먹어, 먹어. 장군이 맘마 먹어.
요거는 뭔가?
음식 쓰레기. 어, 사료가 맛없어서 그랬구나. 미안해. 응, 그 먹어. 거기 들어갔어. 거기가 하나 빠졌어. 자, 옳지. 먹어. 먹어, 먹어. 장군이 먹어. 옳지.
내 입을 갖다가 내가 이 맡아줄 수가 없는데 얘 자꾸 입만 거고비 자꾸 돼가고.
그거, 언니 그거 황금이 거 섞어주니까 잘 먹는다. 응. 아이고, 잘 먹네. 응, 먹어, 장군이 먹어. 아이고, 착해, 먹어, 먹어. 장군이 맘마 먹어. 먹어, 장군아. 아이고, 잘 먹네, 장군이. 아이고, 잘 먹네. 먹, 장군 이거 다 먹어. 장군 이거 다 먹자. 아이고, 착해라. 먹어. 응, 장군이 다 먹어. 응, 장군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자, 장군 여기. 옳지. 아이고, 아이고, 착해, 아이고, 착해. 장군 다 먹네. 아이고, 착해, 아이고, 착해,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장군 여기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우리 장군이 엄청 잘 먹네. 자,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착해. 장군 여기, 여기, 여기 있네, 저기. 아이고, 착해라, 아이고, 착해라. 아이고, 잘 먹네. 손으로 줘도 잘 먹네, 장군이가. 아이고, 잘 먹네, 아이고, 잘 먹네. 다 먹었어요. 우리 장군이가 다 먹었어요.
이제 이게 습관이 됐어.
아이고, 잘 먹었어. 아이고, 다 먹었어. 우리 애기가 다 먹었어. 아이고, 착해라, 아이고, 착해라. 다 먹었죠요. 다 먹었죠요. 자, 옳지. 옳지. 여기 하나 더 있네. 장군이 하나 더 있네. 여기 있네. <laughs> 바시락 소리 나니까.
바지락 소리 나니까 뭐, 뭐,